이천이십오 대물 원투피싱 전국 장어 낚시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진행을 맡은 한국낚시방송의 박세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벌써 이 대회가 다섯 번째를 맞이하게 됐는데요. 회를 거듭할수록 많은 분들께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올해는 백오십 명이 넘는 선수분들께서 참가를 해주셨는데요. 네, 이런 무더운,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참석해주신 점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행사를 할 때마다 제가 참가를 했었는데 아, 지금 이렇게 와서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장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예, 불어났다는 데서 저 나름대로 자부심을 느낍니다. 아무쪼록 이번 대회에서 어, 참가해 주신 모든 선수분들이 어, 행운이 있으시길 바라고요. 특히 예, 낚시를 하는 과정에서 밤낚시이기 때문에 예, 안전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안전하게 즐겁게.
네, 안녕하세요. 제이더블유 피싱 대표 유현우입니다. 아, 그 대물 원투 피싱 낚시 대회에 모이신 여러분들 만나게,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아무쪼록 어, 안전하고 즐거운 낚시 시간 되시고 대물 기운 팍팍 받으셔서 어, 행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장어 낚시 대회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주신 대물 원투피싱 운영진 및 관계자분들에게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먼저 자문위원님께서 먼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쨌든지 즐거운 시간 되시고 대물하세요. 감사합니다.
먼 길 오시느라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도 날씨도 더운데 무사히 장어낚시 잘 끝나고 대문기운 받아가지고 꼭 한 마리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른 게 아니고 저는 어, 각자 자리가 보면은 좀 많이 협소할 거예요. 아까도 제가 누차 말씀드렸는데 거기에 대해서 너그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을 앞서, 앞서기 전에 카톡으로 다 묶으셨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카톡에 장어를 꼭 자기 닉네임과 함께 찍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또한 장어 죽음, 죽으면은 계측이 불가합니다. 꼭 유념하시고, 만약에 카톡이 안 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면 보내는 거를 근거를 나한테 보여주시면 됩니다. 다음날. 알겠죠? 그러면 찍히는 사진도 있을 거고, 그쵸? 시간하고 다 나와 있죠? 예, 그거를 인정할 테니까. 자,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입니다. 자, 우리 대물 원투피싱 회원님, 행운과 어복이 있으시길. 화이팅!